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에 매우 기대가 되는 선수가 있습니다. 야구에서 한번 무너진 자신감을 되찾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천이십오 시즌 주목할 만한 부활을 꿈꾸는 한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기아 타이거즈의 유승철입니다. 이천십칠 시즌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의 일 차 지명 선수입니다. 유승철은 항상 기대주, 유망주로 불리면서 시즌 시작과 더불어 팬들에게 관심을 받았지만 항상 힘든 시즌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 트레이드 애슬레틱에서 받은 훈련과 새로운 투구폼 교정을 통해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팬들 사이에서 유마모토라고 불리면서 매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내년 시즌을 대비하면서 기아 스태프들은 이적한 장현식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하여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도 최근 지난 시즌 대체 선발로 활약을 펼친 황동하와 김도현 중에서 한 명을 필승조로 활용한다고 아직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내년 스프링 캠프에서 평가를 통해 확정을 하겠지만 추가적으로 많은 선수들을 평가하여 기회를 부여할 것으로 보이죠. 기아는 내년 시즌 외인 선발을 제외한 두 명의 선발 로테이션은 양현종과 윤영철로 거의 확정을 하고, 그리고 이 선수가 복귀하기 전까지 선발을 황동하, 김도현, 그리고 김태연까지 범위를 넓히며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확실한 필승조로 활약을 펼쳤던 장현식이 에프에이를 통해 엘지로 이탈을 하면서 불펜의 조정이 필요하겠지만 기아는 투수 덱이 두텁기 때문에 충분히 대체할 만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최근 기량이 향상된 유승철의 다음 시즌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유승철은 항상 높은 기대를 받았던 선수였는데요. 구단 내부에서도 구위 하나만큼은 일 군에서 최상위권이라고 평가를 받을 정도로 잠재력이 뛰어난 선수입니다. 하지만 일 군 무대만 올라오면 확실히 자리를 잡지 못하며 그의 자신감은 점점 떨어졌죠. 실전을 위한 성적을 내기 위해 변화구에 의존하고 구속을 낮추며 맞춰 잡는 투구를 했지만 이는 결국 그의 본래 강점을 잃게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유승철은 나를 포기한 선수였다 는 자조적인 말을 남길 정도로 힘든 시기를 겪었지만 기아는 아직 유승철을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이천이십사 시즌 중 심재학 단장은 유승철을 미국으로 트레이닝 훈련을 보냅니다. 미국 트레이드 애슬레틱 훈련은 유승철에게 단순한 트레이닝이 아니라 야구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었는데요. 관계자들은 그의 투구폼을 분석하며 일본의 야마모토 요시노부와 비슷한 움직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비슷하지만 다른 부분이 있었고 유승철의 강점을 살리기 위하여 투구폼의 변화를 줬는데요. 하체 중심의 균형 잡힌 투구폼을 적용했습니다. 이전에는 왼발이 들리며 투구 밸런스를 잃었다면 이제는 다리의 움직임이 간헐적이고 균형감 있는 모습으로 변했죠.
그의 재력을 크게 개선했고 이천이십사 시즌 마지막 몇 경기에서 무실점 투구를 이어갔습니다. 현재 기아의 불펜은 변화가 필요한 시점인데요. 특히 이천이십사 시즌 필승조로 활약하고 이적한 장현식을 보완할 카드가 필요합니다. 현재 유승철은 고정된 투구폼을 바탕으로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빠른 공과 안정적인 제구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자신감을 상실하여 변화구를 통해 도망가는 피칭을 했다면 지금은 강력한 직구를 바탕으로 승부를 띄울 수 있는 선수로 발전했죠. 유승철은 KBO 투수들 중 직구의 수직 무브먼트가 가장 좋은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최고 구속이 백오십 대 초반을 던지며 묵직한 직구를 던지는 선수인데요. 하지만 그동안 확실한 승부를 위한 변화구에 의문을 가졌고 직구 구사율이 칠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높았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위력적인 구위에 불구하고 단조로운 투구와 중심이 틀어지면서 제구력이 받쳐주지 못했는데요. 유승철은 미국에서 훈련 후 완전히 변화한 모습을 통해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유승철은 이천십칠 시즌 신인 드래프트에서 일 차 지명 선수였는데요. 그렇기에 매 시즌마다 아쉬움이 많았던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좋은 투구폼을 장착하고 내년 시즌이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이전에는 하체를 쓸 때 자꾸 점프를 하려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러한 약점을 고쳤습니다. 왼쪽 다리를 들면서 나갈 때 지면에서 뜨니 제구 잡기가 힘들었던 것을 지적하며 왼다리의 중심 이동을 낮게 하여 거의 지면에 스치면서 나가는 듯 굉장히 간결한 중심 이동 동작으로 변화를 했죠. 그렇게 하여 팬들이 부르는 유마모토의 탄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갑자기 바뀐 폼에 팬들도 놀란 것은 당연했습니다. 이후로 성적이 좋아졌는데요. 구월 십구일 일 군에 올라온 유승철은 시즌 마지막 세 경기에서 합계 삼 이닝을 던지며 모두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투구폼을 바꾸면서도 구위가 유지된 것이 고무적이었다고 구단에서도 다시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이제 폼에 대한 회의적인 생각까지 모두 지우고 새롭게 적응한 폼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고 개선할 수 있을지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죠. 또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하여 유연성 운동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유승철은 우연한 기회에 찾아온 미국행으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유승철 하도 안 되니까 스스로를 바꿔보자고 큰 마음을 먹고 바꾼 것이었다. 내가 잘못된 길을 가니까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 같아 라고 말하면서 새로운 자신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심재학 단장이 부여한 새로운 도전을 통해 새로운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이범호 감독도 변화된 유승철에 대하여 내년 시즌 불펜으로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프링 캠프를 통해 옥석을 가릴 예정이지만 유승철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실제 유승철은 팬들에게 불펜의 에이스로 불리며 내년 시즌을 기대하게 만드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파격적인 변신을 통해 직구 제구력을 끌어올렸지만 항상 문제가 되었던 다양한 변화구와 승부수의 부재는 아직은 노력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제는 발전 방향을 확실하게 인지한 모습이기에 새롭게 강점을 가지는 구종 연마를 해야 하는데요. 또한 팀의 위기 상황에서 중압감을 이겨내고 중요한 순간마다 빛나는 피칭을 보이기 위한 자신감도 가져야 하죠.
모든 무대는 준비가 되었는데요. 이제 유승철이 얼마나 더 노력하여 자신만의 강점을 살릴 것인가가 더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코칭 스태프들이 기대하는 유승철의 내년 시즌 비상을 위하여 현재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유승철의 도전은 단순한 스토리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오 시즌이 더 빛날 수 있도록 유승철의 활약을 응원해주세요. 유승철에 대한 응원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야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유승철의 이천이십오 시즌 전망은 매우 흥미롭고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의 성장 스토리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 이야기를 넘어 한국 야구의 중요한 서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 차 지명 이후 줄곧 기대주로 주목받았지만 실제 성과를 내지 못해 팬들과 구단의 실망감이 컸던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미국 트레이닝을 통해 보여준 변화는 그의 야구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투구 폼의 근본적인 변화, 하체 중심의 균형 잡힌 동작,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 회복은 그가 앞으로 펼칠 활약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KBO 리그에서 직구의 수직 무브먼트가 가장 좋은 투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입니다. 특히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빠른 공과 안정적인 제구력은 그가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만 여전히 아쉬운 부분도 존재합니다. 다양한 변화구 개발과 승부의 폭을 넓히는 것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지속적인 노력과 개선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범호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기대, 그리고 앞으로의 스프링 캠프 평가는 그의 이천이십오 시즌 활약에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장현식의 공백을 메울 수 있는 불펜의 핵심 자원으로 기대되는 만큼 유승철에 대한 팬들의 관심과 응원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유승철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그의 야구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기아 타이거즈의 전체적인 팀 성적에도 큰 영향을 미칠 잠재력을 가진 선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성장과 활약을 지켜보는 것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유승철이 어떻게 자신의 잠재력을 꽃피우고 팀의 중요한 자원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